아이야, 다리 잘 건너네. 아이고, 잘한다. 우리 귀염이 잘한다. 아이, 거기 있으면 못 갈 데가 없어. 응. 우와, 다리 하나 다 건너왔네. 거기 또 없어? 거기 떠주세요. 이야, 우와, 거기 떠주세요. 여기는 좀 무서워요. 오, 어구. 응. 다시 돌아오고 있어. 이야, 우리 귀염이 잘하네. 다른 강아지는 이렇게 못 건너오는데. 아유, 응? 여기 거기 있네. 거기 거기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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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빨리 빨리. 이야, 거기 있네. 여기 여기 거기 있네. 거기. 아, 다 먹었어. 까지 다 왔어. 이야, 다 했어?